한 달 정도 지나면서 좋아집니다. 근데 이때 우리가 자외선 차단을 잘해야죠. 불그스레해진 이유는 그 진피층 아래에 있는 모세혈관이 비쳐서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뭐 선크림이라든가 아니면 짙은 화장을 가리도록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분이 다시 이제 9개월째 오셨습니다. 9개월째 오셨는데 9개월째 보면 색깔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죠. 당연히. 예, 돌아왔고. 그러나 우리가 항상 입술 웅 다물 때 보면 여기에 주름이 생깁니다. 많은 분들이 그것까지 없애달라고 하는데, 물론 처음보다는 좋아졌지만 사실 이 입술에 생기는 세로주름이 웅 다물 때 그것이 안 생긴다면 말을 한다든가 음식을 먹을 때 불가능하죠. 한번 보시면 2년 8개월 후에 오셨습니다.